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어 회화를 돕는 애니쌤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죠. 네, 그래서 애니쌤티비를 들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 걸리시지 않게 몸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영어회화 패턴 영작 훈련 트레이닝 쓰리를 들어가는 날이죠. 자, 트레이닝 원, 투에서는 I think, I don't think 이런 패턴을 배웠었고, 자, 트레이닝 쓰리에서는 뭘 배우게 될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트레이닝 쓰리는 I thought 그리고 문장, 주어 동사를 넣어서 그런 줄 알았어 라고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패턴이에요. 자, I think의 과거 형태 I thought죠. 그러면 그런 줄 알았네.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런 줄 알았는데 사실상 아니구나가 I thought 문장, 요 패턴이에요. 자, 이것도 쓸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쓸 수 있는 또 예문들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개 문장 가볼 건데 첫 번째 문장은 뭘까요? 자, 첫 번째 문장. 왜 이래? 예문 왜 이렇게 만들었어? 자, 나는 내가 예쁜 줄 알았어. 착각하고 살았는데 아니구나. 어, 제가 이 예문을 만들 때요. 갑자기 무슨 예능을 보다가 거기서 그 나왔던 연예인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옛날에 뭐 하도 가족들이 자기 예쁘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정말 예쁜 줄 알았는데 방송계 데뷔해보니까 아니더라. 뭐 이런 얘기한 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 예문을 이렇게 넣었는데, 자, 난 내가 예쁜 줄 알았어. 근데 사실상 아니네. 자, 일단 내가 예쁜 줄 알았어. I was pretty겠죠. I thought가 과거 형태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도 동사를 과거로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I was pretty. 자, 그럼 난 그런 줄 알았어. I thought 앞에 붙여서 I thought I was pretty. 같이 시작. I thought I was pretty. 같이 시작. I thought I was pretty. 자, 여러분 여기서 발음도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I thought I was pretty. 주어 동사 끊겼고 새로운 주어 동사 시작된다 라고 하셔서 발음을 끊어서 읽으시면 안 되고요. I thought I was, I thought I was, I thought I was. Thought랑 I를 thought, I, thought, I 끊지 마시고 thought I, thought I. 여러분 우리 또라이 아시죠? 또라이. 예, 또라이. 그 발음이랑 거의 흡사해요. 근데 또라이는 오, 또, 오 발음인데 이거는 thought I, 어 발음처럼. 예, thought I, thought I, thought I예요. So I thought I was pretty. 이렇게 단어 단어끼리 특히 앞 단어가 자음으로 끝나고 뒷단어가 모음으로 시작되면 거의 백 퍼센트 연결음, 연음 사운드가 납니다. 끊지 마시고 부드럽게 연결 리듬 타면서 I thought I, I thought I was pretty. 같이 시작. I thought I was pretty. 한 번 더. I thought I was pretty. But the fact is I am not pretty. 근데 예쁜 게 아니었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난 그거 공짜인 줄 알았는데 아, 공짜가 아니야? 이렇게. 자, 일단 공짜인 줄 알았다. 그럼 현재 형태로 이거 공짜야, 이거 무료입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It is free죠. It is free. It is free잖아요. 그럼 그걸 과거로 가면 it was free. It was free. 자, I thought를 앞에 붙여서 연결하면 I thought it was free. 다시 시작. I thought it was free. 한 번 더. I thought it was free. 이것도 thought it 딱 끊지면 thought it, thought it, thought it 연결해서 I thought it was free. 같이 시작. I thought it was free. 한 번 더. I thought it was free. 네, 저 이렇게. 자, 세 번째는 난 걔네가 농담하는 줄 알았는데 그거 진심이었던 거야? 이렇게. 자, 일단 그들이 농담하는 줄 알았다. 현재 형태로 가볼게요. They are joking. 뭐 걔네는 지금 농담하는 거야. They are joking. 자, 그거를 과거로 가면은 are를 were로 바꾸시면 되죠. They were joking. 같이 시작. They were joking. 자, 그럼 앞에 I thought를 붙여서 I thought they were joking. 같이 시작. I thought they were joking. 한 번 더. I thought they were joking. 네, 요렇게. 자, 여기선 thought they, 여기는 연결이 그냥 끊지만 말고 부드럽게 연결하시는데 발음이 이렇게 저 완전하게 thought I, thought it 이렇게 한 단어처럼 완전 연결되진 않아요. 왜? 여기는 자음으로 끝나고 여기도 시작이 자음이기 때문에 여긴 자음, 모음, 자음, 모음이라서 소리가 붙은 거지 자음, 자음끼리 충돌하면 소리가 붙지 않고 그냥 뭐 연결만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I thought they were joking. 같이 시작. I thought they were joking. 자, 사 번. 하, 너무 또 슬픈 예문이 나왔군요. 나는 그가 날 사랑하는 줄 알았네. 근데 아니었어요. 사기꾼, 나쁜 놈이었던 거죠. 자, 나는 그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어. 자, 그가 나를 사랑한다 현재 형태로 He loves me가 되겠죠. He loves me. 과거로 바꿀게요. Loves를 loved로 He loved me. 같이 시작. He loved me. 자, 그럼 앞에 I thought를 붙여서 I thought he loved me. 같이 시작. I thought he loved me. 한 번 더. I thought he loved me. 한 번 더. I thought he loved me. 오케이. 드디어 마지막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네가 나의 베프인 줄 알았네. 응? 이 배신자. 베프가 아니었어. 뭐 이러면서. 자, 베프가 best friend를 줄여서 우리 막 베프, 베프, 절친한 친구 줄여서 절친, 절친 막 이렇게 부르잖아요. 네, 그 best friend이고요. 자, 그러면 현재 형태로 너는 나의 best friend이다. You are my best friend죠. 시작. You are my best friend. 한 더. You are my best friend. 과거 형태로 갈게요. 그러면 you are, are이 were, 과거 비동사로 바뀌면 되죠. You were my best friend. 그죠? You were my best friend. 자, 그럼 앞에 I thought 붙일게요. I thought you were my best friend. 그죠? I thought you were my best friend. 한 번 더. I thought you were my best friend. 마지막 I thought you were my best friend. 네, 이렇게 해서 I thought 문장, 어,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라고 얘기하는 표현 다섯 가지 열심히 연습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꾸준한 패턴 연습, 연습을 하시면요. 말문이 트일 수밖에 없어요. 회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때그때 네다섯 문장이라도 잘 챙겨가시면 여러분 회화가 될 수 있으니까요. 믿고 매일매일 꾸준히 들어오셔서 강의 잘 챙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애니쌤티비는 여러분 매일매일 영어 회화에 관련된 좋은 강의를 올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아직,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트레이닝 공부했던 다섯 문장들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복습해 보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